다음 등식을 만족한대. 에프엑스가 이런 것 같은 것을 만족시킨대. 그랬을 때 에프엑스의 극대값하고 극소값을 찾아라. 어쨌든 에프엑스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찾으려면 나는 f prime x 값을 좀 알았으면 좋겠죠. 그래프 개형을 찾기 위해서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양변 어떻게 한다? 미분해준다 라고 했으면 양변 미분하면 여기는 좌변은 에프엑스가 나올 거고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. 자, 곱의 미분입니다. 아, x 가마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x f prime x네요. 그쵸? 그 다음 됐죠? 네. 어, 그래서 얘랑 얘랑 사라져요. 그쵸? 맞죠? 그러면 x가 있을 거고 f prime x가 남아있고 얘네들 다 이항시키는 거죠. 마이너스 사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, 아, 플러스 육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. 근데 양변 x를 다 나눌 수 있죠. 그쵸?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이거잖아. f prime x는 마이너스 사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. 어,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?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네요. 그쵸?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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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. 그쵸? 자, 그래서 f prime x가 마이너스 이가 있을 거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위로 볼록으로 나올 거고 여기가 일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 이게 f prime이다. 그렇죠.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감소, 증가, 감소, 감소, 증가, 감소. 여기가 극대값이 f의 일 값이 극대값이고 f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극소가 된다. 자, 그러면 결국에는 극대값에서 극소값을 빼라는 소리는 f의 일에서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값을 빼달라고 얘기하는 거다 라는 겁니다. 근데 내가 지금 누구만 알아? f prime x만 알죠. 그쵸? 그럼 에프엑스라는 것은 얘를 적분하면 되는 거잖아. 그쵸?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의 세제곱 적분하면은 플러스 이분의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나와요. 왜냐면 두 식을 뺄 거니까. 그치? 어, 요 식에서 요 식을 뺄 거니까 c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.